안녕하십니까. 진이 스미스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 동영상 시민권 강의를 통해서 만나 뵀는데요. 지난 토요일 날 제가 그동안 1년 동안 준비해온 시민권을 쉽게 공부할 수 있는 여기 보면 Guide to U.S. Naturalization, 미국 시민권 테스트 가이드 드디어 책을 만들었습니다. 지난 1년간 저희 직원들과 준비해서 만들었는데요. 이 책은 여기 보시면 가격은 $50입니다. 제일 궁금하신 거. 안에 보시면 이제 저희 약력이 들어있고요. 여기 보면 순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주의사항, 특별사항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N400을 영어로 양쪽으로다가 여기다가 인쇄를 했는데요. 영어로 N400에 대한 질문이 있고 이쪽은 발음 나는 대로, 이 영어 발음 나는 대로 소리를 한글로 만들어 놨고요. 이쪽은 영어는 똑같이 N400을 했는데 그 밑에 한글로다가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쪽은 똑같은 영어고 여기는 발음 나는 대로, 여기는 한국말로 번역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폼을 똑같이 영문으로 돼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서류 작성하는 걸 공부하면서 하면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 이거를 제 유튜브에 나오는 그 동영상 29회 한 코스를 그거를 보시면서 이제 컴퓨터로 보시던지 아니면 전화기로 보시면서 이 책을 펴놓고 함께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21페이지 N400에 대한 거를 여기 100페이지 거의 되도록 이렇게 해서 아주 자세히 글씨도 크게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21페이지에 대한 N400과 뒤에는 100문제를 이렇게 또 여기도 글자를 좀 진하게 해가지고 잘 보이게 만들어 놨습니다. 또 65세 이상 20년 영주권 되신 지 20년 이상 되신 분들은 여기 20몇 문제 공부할 수 있는 별표가 돼 있는 것도 다 표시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100문제 뒤에는 여기에 보시면 읽기도 발음 나는 대로 공부할 수 있도록 읽기 해놨고, 그 다음에 여기는 쓰기도 이렇게 발음 나는 대로 한글로다가 표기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조금 영어가 좀 부족하다 하는 분들한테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글씨도 잘 보이게 만들어 놨고요. 여기에는 이제 단어 공부하는 거 있고, 여기 저희 사무실 광고가 있고요. David Smith 변호사 사무실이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는 성조가 해서 미국의 애국가 Star Spangled Banner죠.
National Anthem 요거를 여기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구입하시려면요, 저희 사무실에 연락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 사무실로 전화하셔서 우편으로 수표를 $50짜리 쓰셔서 진이 스미스 영문으로 쓰셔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받는대로 바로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질문은 여기 연락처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 연락처로다가 중요한 거는 여기 전화를 하시면 저희 직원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972-620-7460, 972-620-7460으로 연락하셔서 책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 전국에서 이제 시민권 문제가 같은 거니까요. 지금 뉴욕이나 다른 주에서도 많이 인터넷 보시고 출간에 한 걸 보고 연락을 오시는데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이 시민권 합격하시고 미국의 투표나 대통령 선거 각 주에 그런 선거를 할 때 꼭 시민권자 되신다면 참여하시고 또 미국에서 저소득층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저소득층 혜택, 소셜 시큐리티라든지 또 병원비라든지 이런 혜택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여기 972-620-7460 David Smith 변호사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